<clears throat> 오늘은 말을 좀 조심해야 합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잠깐만. 이것도 안 될 것 같은데. 유 안녕! 유 안녕! <laughs> 인사도 그거의 줄임말이니까. 한글에 맞게 줄여야지. 유안, 유안, <laughs> 유안, 유안. 오늘은 좀, 형식이 다르죠? 오우, 큰일 날 뻔했다. 오호! 제 방송국에서는 처음으로 실험해보는 휴대용 전화기용 세로 형식의 방송입니다. 예. <laughs> 요즘 빨간 동영상 재생하는 이곳에서 이런 형식의 생방송도 가능하다고 하더라고요. 예. 마이크가 이상하다고? 잠깐만.
<laughs> 아, 잠깐만, 아직 시작 안 했어. 아직 시작 안 했잖아. 님들, 아, 진짜 이건, 아니, 잠깐만, 이건 아니잖아. 1분은, 1분은 아니잖아. 아니, 그리고 니들이 낚았잖아요! 니들이 낚았잖아요! 사실! 이런 일도 있을 것 같아서, 자, 여러분 위에 보세요. 목숨을 3개를 준비해놨습니다. <laughs> 나도 나를 못 믿어서 혹시 이럴 것 같아서 목숨을 3개 준비해놨거든요. 걱정하지 마세요. 예. <laughs> 예, 목숨 3개 준비해놨고요. 아, 진짜 이상하다고? 그럴 리가 없는데? 아, 진짜 이상해? 요거? 요, 뭐라 그래? 내 음성 담는 녀석이 진짜 이상해? 아까 하나 썼으니까 하나 줄일게. 양심껏. 하나 줄였잖아. 아, 에코가 들어갔어? 어, 에코, 아니, 잠깐. 아니, 쉽지 않네. 오늘 방송? 그것도 영어야? 아니, 그게 영어야? 좀 영어 아니지 않나? 사람 이름이잖아. <laughs> 와, 진짜 어렵다. 잠깐만. 아이고. 아, 이게, 자꾸, 채팅창에서 유도를 하네. 아니, 방송이 왜 영어야? 아니지, 방송 영어는 따로 있지. 뭔 소리야. 아, 이게 자꾸 유도를 하네. 생각보다 영어 안 쓰는 거 힘들죠. 아니, 이게 힘들다기보다 유도를 한다니까, 자꾸? 나 채팅창 읽다가 두 번 다 걸린 거 아니야, 이거. <laughs> 마! 한 번 봐주라! 한 번 봐주라! 오랜만에 방송 켰는데 나 방송 좀 하자. 한번 봐주라. 목숨 하나만. 잠깐만, 협상하자, 협상. 나 오늘 <laughs> 나 오늘 <laughs> 생방송 하려고 마음 먹고 녹화 안 해놨단 말이야, 이거. 오늘 방송 이렇게 일찍 끝나면 큰일 나는데? 자, 협상합시다. 목숨 하나에 토요일 방송 무조건 킴 확정 어때? 목숨 하나만 주시면은 토요일에 무조건 킵니다, 진짜. 무조건. 그냥 저 없어. 토요일 무조건 켜. 토요일 안 키면은 안 돼. 어때, 어때? 목숨 하나만 주세요. 방송 하나랑 바꿉시다. 목숨 하나 드릴 테니까 파피3 완주. 그거는 하나로 되냐? 그건 하나랑 안 되지. 목숨 하나에 파피3를 나 그냥 죽는다 그냥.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오케이, 그럼 토요일 방송으로. 몇 시냐고요? 그거는 저도 몰라요. 저 밤낮이 맨날 바뀌거든요? <laughs> 만약 제가 지금 방금 일어났거든요? 만약에 지금이랑 생활 패턴이 똑같으면 아침에 킬 거고 조금 바뀌면은 저녁에 킬 거예요. 안 킬시 애교? 아이, 무조건 키지! 안 키면은 저 또 벌칙 정하는 방송 한 번 더 킬게. 어때? 자, 이걸로 그거 된 거야. 협상 된 거예요. 저 이제 저 목숨 하나 엽니다. 자, 이제부터 시작이야. 다시 간다. 준비. 시작. 후. 아니, 아까는 협상 중이었잖아. 협상 중. 그때는 목숨이 없었어요. 이제 시작이지. 아, 이거. 잠깐만. 아, 자꾸 말을 안 하게 되네. <laughs> 아, 이거, 말을, 잠깐만. 내가 이거 얼마나 준비를 했냐면은, 내가 너무 안 걸릴까봐, 내가 너무 잘해가지고 영어를 아예 안 쓸까봐, 그거 하려고 그랬어. 그 맞추기 있잖아, 맞추기? 맞추기 아이오? 이 맞추기 아이오를 일부러 해가지고 내가 영어를 쓰게끔 유도하게끔 하려고 했었거든? 근데 그럴 필요가 없네? <laughs> 내가 너무 잘할 줄 알았는데 이게. <laughs> 아니죠, 아니죠, 아니죠. 그거 영어 아니죠. 이거 그 명칭이죠, 명칭. 그 장소의 이름이죠? 아니죠, 아니죠. 아니죠. 명칭은 괜찮죠? 이름이죠? 아닌데, 아닌데요. 아니죠, 아니죠. 봐봐, 어딨어. 이 봐봐, 이 봐봐. 이 봐봐. 요 한글로 써있죠, 여기? 여기 한글이죠? 아니에요, 이거 아니에요, 이거. 이거 한글로 써있어, 한글. 한글로 써있는, 명칭이죠? 빅민님, 잠깐만, 저거 영어인가? 아니지? 님들, 이름은 영어 아니지? 얘, 이거. 얘네들 이름 아니지, 얘네들. 얘네들 영어인가? 얘네 영어야? <laughs> 얘네 영어 아니지? 아, 잠깐만, 나 이거 헷갈리네? 얘네 영어야? 아니지, 아니지, 얘네는 아니지. 맞다고? 고유명사지. 그치, 이름이잖아. 내 이름을 불렀다고. 야, 내 이름이 영어냐, 이씨. 야, 엄마! 나 한국인이야, 이. 내 이름이 왜 영어야, 이. 고유명사는 허용. 그치, 그치. 어? 내 이름이 영어라니. 갑자기 영어 사람 됐네. 그치, 그치. 이거 고유명사는 허용. 이 티니핑 맞추기는 나중에 하려고. 이거 막 한 100몇 마리 있더만. 그래가지고 얘는 나중에 하려고 그러고. 뭐 하지? 뭐 간단히 할 만한 거 없나? 이거는 영어긴 한데 이거는 안 읽었잖아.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그래, 고유명사는 돼야지, 이게. 나라 퀴즈요? 아니요. 나 지금 이 상태에서 하면 진짜 날아갈 것 같아. <laughs> 지금 머리 안 돌아가요. <laughs> 지금 영어 조심한다고? 어, 포켓몬 맞추기가 있어? 어, 깜짝아. 포켓몬도 그 고유 명사야. 맞지? 아. 자, 오늘 봐주신 분들 감사드리고요. 어렵네요. 저 솔직히 한 2시간 노리고 왔는데 이거 이렇게 된 거 좀 망해가지고 빨리 녹화나 하러 갈게요. 오늘 방송 그 2시간 할 거라서 녹화 안 하고 왔는데 급하게 녹화를 해야 될 것 같네요. 이거 녹화하고 빨리 편집해야겠네. <laughs> 사실 녹화 편집하는 거 대신 오늘 생방 2시간 해야지 하고 킨 건데 이게. 자, 여러분 토요일에 봅시다, 여러분. 유바. 그래도 몇 번 봐줘서 몇 번 좀 봐줘서 고맙다. 야. 원래 3분 컷 날 뻔했는데. 토요일에 보자. 에휴, 녹화 뭐.